드디어 강바다호 승선했습니다. 아니, 배가 뭐 여기는 식탁도 없네. 완전 구형배구나. 소연 보는데. 저는 오늘 여기 15번 이 자리 지금 80g짜리 참돔대 GS 컴퍼니, 그 다음에 이게 바낙스 거 6점대 이를 세팅했습니다. 참돔 낚싯대 GS 컴퍼니 1kg. 배가 완전 옛날 거구나. 옛날 거. 좀 불편하겠네. 아, 이 배는 저 뒤에 뭐 식탁도 없네요.
네?
식탁도 없어. 뭐 앉을 만한 자리도 없고.
식당이요?
식탁.
아, 식탁 여기 있어요. 이거 뒤에 와서.
아니, 저기다 뭐 올려놓고 하는데 다른 배들은 다 있는데 그게 없네, 이 배는. 다음부터 생각을 해봐야겠네. 에이, 어떻게든 간에 승선했으니까 딱 세 마리만 잡아봅시다. 제 살림살이. 많이 들어오시네요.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었구나. 새벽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배들 찾냐고 고생하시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